플라톤. 사실 2000년도 훨씬 전에 살았던 철학자인데 이분의 생각이 오늘날까지도 계속 영향을 미친다는 게 참 흥미로워요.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요.
네, 그렇죠. 특히 뭐랄까 민주주의에 대한 그 날카로운 비판은 지금도 곱씹어볼 부분이 많죠.
맞아요. 그 Let's Talk Philosophy 영상에서도 플라톤이 서양 사상에 미친 영향이 정말 지대하다고 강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플라톤의 핵심 사상, 그러니까 왜 민주주의를 좀 비판적으로 봤는지, 또 그가 꿈꿨던 이상 국가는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그 유명한 이데아론까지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이 복잡할 수 있는 내용을 좀 명쾌하게 이해하는 시간이 되겠네요.
네, 그렇게 되도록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죠.
그럼 플라톤의 삶부터 잠깐 짚어볼까요? 본명은 아리스토클레스였다고 하고 플라톤은 넓다는 뜻의 별명이었다면서요. 운동선수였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네, 맞아요. 젊은 시절에는 뭐 레슬링도 하고 건장했다고 하죠. 근데 이제 소크라테스를 만나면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역시 소크라테스와의 만남이 중요했군요.
네. 그리고 더 결정적인 건 스승 소크라테스의 죽음이었어요. 아테네 민주정 하에서 사형당하는 걸 직접 목격하면서 아, 이 민주주의라는 제도에 대해 아주 깊은 회의감을 갖게 된 거죠.
스승의 죽음이 그 정도의 충격이었군요.
그렇죠. 플라톤은 왜 아테네 같은 도시가 혼란에 빠지는가, 그 근본 원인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제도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 본성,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시민 교육의 실패에서 원인을 찾았어요.
교육의 실패요? 그게 민주주의 문제랑 어떻게 연결되는 거죠?
플라톤은 인간의 영혼, 그러니까 행동을 이끄는 동기를 크게 세 가지로 봤거든요. 욕망, 기계, 그리고 이성.
욕망, 기계, 이성. 네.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성보다는 이 욕망이나 기계, 뭐 감정 같은 것에 쉽게 휩쓸린다는 거예요. 민주정에서는 이런 대중의 감정이나 때로는 무지에 호소하는 선동가들이 권력을 잡기 쉽다고 본 거죠.
아, 그래서 소피스트들도 비판하고 그랬던 거군요.
맞습니다. 결국 이런 혼란과 중우정치를 막으려면 철학자, 즉 지혜를 사랑하고 이성으로 다스릴 수 있는 철인 통치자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게 된 겁니다.
그 철인 통치자 자료 보니까 이 사람들을 길러내는 교육 시스템이 정말 어마어마하던데요. 거의 50년에 걸쳐서 진행된다고요.
네, 맞아요. 그 기간이 엄청나죠. 근데 그 긴 교육의 핵심 목표는 단순히 지식 전달이 아니었어요. 영혼의 가장 좋은 부분인 이성을 최대한 발달시켜서 정말 통치에 필요한 덕과 지혜를 갖춘 사람을 선별하는 데 있었죠.
그러니까 단순히 똑똑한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덕성을 갖춘 지도자를 키우려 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당시로서는 정말 파격적인 게 남자든 여자든 출신 배경에 상관없이 재능만 있다면 누구나 최고 통치자가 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능력주의죠.
와, 그 시대에 성별이나 계급 차별 없이요. 대단한데요.
네, 물론 과정 자체가 너무 이상적이고 엄격해서 비현실적이라는 비판도 많지만 플라톤의 의도 자체는 분명했습니다. 능력과 덕을 갖춘 리더를 통해 민주정의 폐해, 즉 무능하거나 부도덕한 지도자가 뽑힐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려 했던 거죠.
그렇다면 플라톤이 생각한 이상적인 사회의 정의는 구체적으로 뭐였을까요? 단순히 법을 지키는 것과는 좀 다른 개념 같더라고요.
아, 그거 아주 핵심적인 질문인데요. 플라톤에게 정의란 각자가 자기 할 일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각자 자기 할 일을 한다.
네, 사회를 이루는 생산자, 수호자, 통치자 계층이 각자 자기에게 맞는 역할, 그러니까 타고난 영혼의 특성, 욕망, 기계, 이성에 맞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서로 간섭하지 않으면서 조화를 이루는 상태, 그게 바로 정의로운 사회라고 본 거죠.
아하, 조화군요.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지는 상태.
맞아요. 개인의 행복, 즉 에우다이모니아도 마찬가지로 봤습니다. 영혼의 세 부분이 각자 제 기능을 잘 하면서 조화를 이룰 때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
그럼 그 조화나 이상적인 역할의 기준 같은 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여기서 이제 그 유명한 이데아론이 등장하는 것 같네요.
정확합니다. 플라톤 철학의 정말 심장부라고 할 수 있죠. 보내주신 자료들에서도 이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고요.
네, 저도 보면서 이 부분이 제일 흥미롭기도 하고 또 좀 어렵기도 했어요.
그렇죠. 플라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감각으로 경험하는 이 현실 세계는 진짜 실제가 아니라고 봤어요. 끊임없이 변하고 불완전한 그림자 같은 것이고, 네, 영원하고 완벽한 이데아 또는 형상의 세계가 따로 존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림자요?
예를 들면 우리가 세상에서 보는 수많은 개들은 완벽한 개의 이데아라는 원형의 불완전한 복제품에 불과하다는 식이죠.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개념이나 형상이 더 진짜라는 거네요. 와, 이건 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플라톤은 철학적 사유, 특히 수학이나 기하학처럼 변하지 않는 원리를 탐구하는 이성적 훈련을 통해 이 이데아의 세계를 인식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아카데미아 입구에도 기하학을 모르는 자는 들어오지 말라고 써붙였다고 하잖아요.
아, 그래서 기하학을 중요하게 여겼군요.
네, 그의 유명한 동굴의 비유도 바로 이걸 설명하기 위한 거죠. 동굴 속 죄수들은 벽에 비친 그림자만 보고 그게 현실이라고 믿지만 동굴 밖으로 나가 진짜 태양, 즉 선의 이데아를 본 철학자만이 참된 실제를 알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철인 통치자는 그 동굴 밖으로 나가서 정의의 이데아, 좋음의 이데아 같은 참된 실제를 인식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야만 이상국가를 제대로 다스릴 수 있다고 본 거죠.
이데아를 알아야 현실 세계의 문제들을 올바르게 판단하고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한번 정리해보면 플라톤은 당시 민주주의의 혼란과 불안정성을 비판하면서 이걸 극복하기 위해 아주 철저한 교육 시스템을 통해 길러진 철인 통치자가 다스리는 이상국가를 구상했다.
네, 그리고 그 사회는 각 계층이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며 조화를 이루는 정의로운 사회여야 했고요.
그리고 이 모든 생각의 바탕에는 우리가 감각하는 현상세계 너머에 존재하는 영원하고 완전한 이데아의 세계에 대한 믿음이 깔려 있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하게 핵심을 짚어주셨습니다. 물론 플라톤의 이상국가론은 너무 유토피아적이고 또 엘리트주의적이라는 비판을 오늘날까지도 받고 있습니다. 뭐랄까 현실성이 좀 떨어져 보일 수도 있죠.
그렇죠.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플라톤이 던진 그 질문들 자체인 것 같아요. 과연 가장 좋은 정치체제는 무엇일까? 정의란 무엇인가? 우리가 안다는 것은 무엇인가? 같은 근본적인 질문들이죠.
아, 문제 제기 자체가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의 답에 우리가 동의하던 안 하던 그가 제기한 문제들은 이후 2000년 넘게 서양 철학의 중요한 논의 주제가 되어 왔으니까요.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는 거죠.
듣고 보니 그러네요. 전문가님께서는 이 자료들을 통해 플라톤을 다시 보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혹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이 있다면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플라톤은 이상적인 통치자의 핵심 자질을 지혜와 덕에서 찾고 이걸 기르기 위한 아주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구상했잖아요.
네, 50년에 걸친 교육 시스템이었죠.
오늘날 우리는 우리 사회의 리더들에게 어떤 자질을 가장 중요하게 요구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런 자질들을 과연 어떻게 효과적으로 발견하고 또 길러낼 수 있을까요? 플라톤이 제시한 구체적인 구조나 해법을 그대로 따르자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통치를 실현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그의 근본적인 문제의식, 그리고 적성에 맞는 역할을 통해 사회적 조화를 이루려 했던 그 목표를 오늘날 우리의 현실 속에서 어떻게 새롭게 고민하고 적용해 볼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것은 여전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네.